소손녕이 서희의 기개에 놀라 결국 뜰에서 서로 마주절을 한 뒤 동서로 마주 앉아 이야기를 시작했어. 소손녕이 말하길 고려는 신라 땅에서 일어났고 고구려 땅은 우리 거란의 것이다 라고 말하자 서희가 말하길 우리 고려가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요. 나라 이름도 고려라고 부르고 서경을 국도로 정했지 않소. 오히려 귀국의 동경이 우리 영토이거늘 어찌 우리가 침범했다 하시오 라고 말했어. 이에 소손녕이 고려는 거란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데 어찌 바다 건너 송나라와만 교류하는가 하고 본색을 드러냈어. 사실상 침략 목적은 당시 고려가 당시 거란과 대립 중인 송나라의 편을 들 것을 우려해서였음을 간파한 서희는 이렇게 말했어. 고려와 거란 양국의 국교가 통하지 못하는 것은 여진이 길을 막고 있기 때문이요. 우리가 여진을 쫓아내고 고구려의 옛 땅을 회복하여 거란과 교류하겠소 라고 말했어. 이에 소손녕이 수긍하였고 서희는 본래 목적인 거란군의 철수는 물론 고려는 강동 6주의 땅을 가질 명분을 얻게 되었지.